안녕하세요. 리플 마니아입니다. 어, 일월 이십사일, 한국은 이십오일, 이십사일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삼백 명 정도의, 어, 구독자분들이 계신데, 어, 진심으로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 좀 더 좋은 모습으로 발전하는 그런 리플 마니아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오늘 제목은 Bakkt 거래소 오늘 오픈하지 않은 이유에 대해서 제가, 어, 찾은 것을, 차, 어, 정보를 찾은 것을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일단, 어, 보시기 전에요. 제가 이런 그림을 하나 가져왔거든요. 트위터에서. 이제 XRP 아미예요. 이제 XRP 군대들, 군사들인데, 어, 요 씨케이제이 되게 유명하죠? 어, 제가 씨케이제이 그 음악을 따라서 틀어줬, 틀었더니 이제 저보고 한국 씨케이제이가 이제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저는 그냥 엑스알, XRP 커뮤니티라는 것을 좀 어떻게 형성시키기 위해서 해봤는데, 어, 따라 해봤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뭐 다양한 사람들이 많이 있고요. 여기 끝에 보면 이제 베러블 가이, 예, 베러블 가이가 이제 보입니다. 뭐 여기에 토마토님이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어디 있을지, 토마토님이 어떻게 생긴지 모르니까요. 어쨌든 그 We will, we will XRP 이렇게 막 노래하는 걸로 이렇게 나오죠. 재밌어가지고 제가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어쨌거나 우리 다 같이 엑스알피를 소유하고 있는 그런 멤버들이기 때문에 그냥 재미, 재밌게 우리 공동체 그 커뮤니티가 형성될 수 있도록, 어, 우리 한국에도 이제 그런 바람이 불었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Bakkt 거래소를 저 기대, 기대를 많이 했거든요. 과연 진짜 오픈을 할까? 과연 이게 미뤄질까 오픈을 할까라는 걱정 속에서 내심 기대도 하고 있었어요. 그 이 시장, 암호화폐 시장이 갑자기 어떻게 변할까라는 기대도 하고 있었는데 결국은 한 아홉 시가 돼도 안 열고 열 시가 돼도 안 열고 그러더라고요. 무슨 소식이 없어요. 근데 한 열 시? 열 시, 열 시쯤인가? 아무튼 그때 그 트위터에서 뭔가 그 알림장이 온 거예요. 그 알림장을 보니까 Bakkt에서 온 거예요. 그래서 오픈이 됐구나. 그래서 핸드폰을 펼쳐, 펼쳐봤죠. 그랬는데 이런 트위터로 리트윗을 했더라고요. 이번은 보이시죠? Bakkt retweet. 그래서 리트윗 해가지고 이게 무슨, 무슨 뭐지? 우리 무슨 리트윗이지? 이렇게 했더니 봤더니만 이런 내용이 나왔어요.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은 어, 우리의 강화된 crypto 데이터를 어, 여러분들 어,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것은 어, 큰 투명성을 강조한다. 그래서 이제 실시간 데이터 스트리밍, 실시간으로 데이터 이제 보여줄 수 있는 거 사백 개를 위한, 그리고 플러스예요. 그리고 또 뭐냐면은 이 cryptocurrency pair들에 관련돼서, 그리고 새로운 뉴스들에 대해서 그거 데이터에 대해서 이제 이제 설명해 주겠다 이렇게 이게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게 떴어요. 그래서 제가 바로 이렇게 좋아요, 좋아, 이렇게 like하고 어, 리트윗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어, Bakkt가 어떤 곳이냐고 이제 제가 설명을 잠깐 드리자면, 여러분도 다 아시다시피 이 Bakkt는 어, 이 스타벅스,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대, 대기업에서 설립에 참여했습니다. 이 Bakkt 거래소를 위해서. 그래서 이제 이 Bakkt 거래소가 법적 규제 아래 기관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만든 하나의 그런 거래소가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이제 무엇을 할 거냐라고 봤을 때, 현물 기반의 비트코인 선물 거래 출시, 현물, 현물 기반의 비트코인 선물 거래 출시를 하고, 그 다음에 수탁 업무도 맡는, 수탁 업무도 맡는 그런 역, 어, 이, 역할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Bakkt 거래소가 나오는 거에 따라 기관들의 참여가 더욱더 어, 많이 참여하게 되면서 자금이 어, 더 큰 자금 시장, 그 시장이 형성이 되는 거죠. 그리고 미국이라는 곳에서 확실하게 법적 규제를 만들었기 때문에 전 세계의 많은 기업들이 어, 법적으로 규제되지 않는 거래소에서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 진짜 어, 이 나라에서 규제되고 완벽하게 어, 안전이 보장받는 그런 거래소에서 이제, 이제 Bakkt라는 거래소에서 거래가, 거래를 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때부터 제가 볼 때도 암호화폐 시장이 안정을 찾게 되면서 어, 시장의 흐름이 더 좋아질 수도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Bakkt가 이 아이씨라는 데이터 서비스 요, 요, 요거를 왜 리트윗을 했냐면은, 이 아이씨라는 이게, 이게 Intercontinental Exchange라고 해요. 그래서 이제 국제적인 뭐 거래소 이런 내용인데, 어, 이 아이씨라는 이 거래소에서 어, 뭐, 여러분들이 잘 아는 그 이게 되게 큰 회사예요. 아이씨에서 Bakkt를 만드는 거예요. Bakkt 거래소를 만드는 거예요. 이 아이씨라는 것은 세계 거래소인데, 이 여러분도 잘 아시는 뉴욕 거래소 엔와이에스이 뉴욕, 뉴욕 증권 거래소가 이 아이씨 회사에 속해 있어요. 이, 이 뉴욕 증권 거래소는 나스닥하고 맞먹는 거의 같은 레벨인 그런 수준이에요. 그래서 그, 그 나스닥 맞먹는 뉴욕 증권 거래소를 어, 소유하고 있는 회사가 아이씨이고, 이 아이씨가 Bakkt를 또 만드는 거죠. 그래서 기업들이 스타벅스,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기관들이 이제 투자를 하는 거죠. 설립하는데. 이제 근데 이제 이 Bakkt에서 이 아이씨, 아이씨 그 리트윗을 리트윗했다. 오늘의, 오늘 오픈하는 원래 날짜에. 그래서, 어, 제가 볼 때는 이 Bakkt가 오늘 연다는 사실을 사람들이 많이 알고 있었던, 그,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어, 혹시 오, 그 부분에 대해서 혹시 여, 열, 열었는데 왜 안 열까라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약간 대답을 해주려고 이거를 리트윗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아이씨 데이터에서도 이 광고를 합니다. 이 cryptocurrency에 대해서 이 crypto 데이터를 이제 우리가, 어, 명확하게 투명성 있게 우리가 제공한다, 이런, 이런 걸 이제 보낸 거예요. 그래서 요, 요 보면은 밑에 이 사이트를 보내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사이트를 한번 가봤는데요. 여기서 아이씨 cryptocurrency data feed라고 나와요. 제가 바꿔서 이제 볼게요. 암호화폐 시장을 위한 가격 발견, 그러면서 이제, 어, 이 가장 넓고 적극적으로 거래되는 crypto 통화에 대한 실시간 과거 데이터를 제공합니다. 결국은 데이터를 제공하겠다라는 거죠. 데이터를, 어, 그 투명성 있는 데이터를 이십사 시 그 제공한다. 그러면서 이제 암호화 자산에 대해서 쭉 나오는데, 이거는 이제 이렇게 봐야 되겠어요. 비트코인, 예, 비트코인 나오고 칼다노 나오고 다 코인들이 나오잖아요. 근데 되게 신기한 게 비트코인이 비티씨가 아니라 엑스비티예요. 여기 보시면은 여러분 엑스비티라고 나와요. 이게 비트코인, 비트코인이 비트코인 캐시는 똑같죠. B, 비씨에이치. 근데 이제 요 엑스비티라고 한 게, 어, 좀 저는 좀 걸리더라고요. 제가 마음속에는 아, 왜 이렇게 했을까? 엑스비티라고 왜 이렇게 했을까? 정말 비트코인하고 이게 사이가 안 좋은 건가? 막 이렇게 생각을 하고, 어, 걱정도 하게 됐습니다. 근데 뭐 일단은 아직 뭐 이름만 바꾼 거기 때문에 크게 걱정할 이유는 없지만, 그래도 좀 의심 있게, 의심적으로 제가 보게 됐습니다. 그리고 보면 여러 가지 많이 있어요. 뭐, 뭐 이오스도 있고요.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뭐 이오스도 있고, 이더리움도 있고, 이더리움 클래식, 그 다음에 또 후, 후오비 토큰도 있네요. 그 다음에 라이트코인, 여러 가지 있죠. 미스릴, 미스릴도 있고요. 어, 네, 네오도 있고, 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우리, 우리가 보는 이 리플, 리플도 있고, 스텔라도 있고, 어, 제로엑스도 있고, 버지도 있고, 비체인도 있고, 트루, 트론도 있고, 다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될 것이다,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어, 아직 오픈이 되진 않았지만, 어, 오픈 날짜에 가까워졌다. 그리고 이거는 장기적으로 delay가 되는 게 아니라 조만간, 어, 그 열릴 수 있는 그런, 어, 그런, 어, 기회가 더 커졌다. 그래서 이티에프는 승인이 미뤄졌잖아요. 제가 볼 때는 이티에프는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이티에프는 계속 미뤄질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고 제가 이미 말씀드렸어요. 왜냐하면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 이티에프는 계속 견제를 하는 거예요. 어쩔 수 없을 거예요. 미국에서도. 만약에 이티에프를 승인을 하게 된다면은 비트코인 자체가 시장이 활발해지기 때문에 결국 암호화폐 시장을 미-, 중국이 가져갈, 가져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오늘 왜, 왜 이렇게 문, 문을 안 열, 왜 이렇게 오픈을 하지 않나 이런 걱정 속에 뉴스를 한번 찾아봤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뉴스가 이틀 전에 나왔더라고요. 이런 이틀 전에, 아, 왜 이런 뉴스를 먼저 발견하지 못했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어, 이 뉴스를 보면요, Bakkt가 한 발자국 가깝게 런, 그 오픈하는데 한 발짝, 런칭하는데 한 발짝 가깝게 들어섰다. 이제 이 얘기예요. 이것도 이제 뭐 편하게 보겠습니다. 이제 Bakkt는 지금까지 무엇을 성취했냐 그랬더니 이제 똑같이 나오죠. 이 아이씨는 뉴욕 증권거래소를 포함한 여러 거래, 거래소를 소유하고, 소유하고 있다. 그래서 지금, 어, 최근 열두 명, 열두 개 파트너 및 투자자로부터 백팔십이 점 오 밀리언 달러를 모금하여 자금 조달을 완료했다. 그래서 이제 좋은 소식이었지만 여기가 이제 핵심이더라고요. 미국 셧다운에 인해 이 Bakkt는 Bakkt입니다. 이제 Bakkt가 더 늦어졌다. 그래서 정부가 개재하기 전까지는 회사를 진행할 수 없다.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폐쇄, 이, 어, 회사가 열 수 없는 현실은 특정 정부기관이 기능을 하지 못한다는 것이다. 그래서 직원들이 일할 수 없고 아무도 돈을 받지 못한다. 작업, 작업이 완료되지는 않지만 모든 영역에, 어, backlog가 출현하고 있습니다. 약간 좀 이건 이상하지만 아무튼, 어, 우리가 확실하게 볼 수 있는 것은 이 정부 기관이 기능을 하지 않기 때문에 Bakkt도 나가지, 어, 오픈하지 않는다. 아마 그렇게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이 씨이오는 말했다. 새해 펼쳐져, 어, 새해 우리는 세부 사항을 공유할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이천십구 년 목표를 수행한다. 이렇게 나오죠. 이제 결국은 이제 준비는 다 됐다라는 거예요. 준비는 다 됐는데 정부가 이제 셧다운을 했는데 이 셧다운이 풀리면서부터 재개를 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셧다운이 Bakkt 오픈하는데 결국은 영향을 줬다. 그래서 좀 아쉬운 부분이 있고, 이 빨리 이 government shutdown이, 미국 셧다운이 빨리 풀렸으면 좋겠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민주당하고 공화당의 싸움이 이제 더 길어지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민주당이 계속 나오, 이제 일을 하러 나오지 않고 자꾸, 어, 힘들게 하는데, 우리 암호화폐 시장을 위해서라도 나갔으면 좋겠어요. 일하러 나가서 다시 국회를 정상으로 돌리면서, 어, 이 Bakkt 거래소를 오픈시키고 빨리 미국이 암호화폐를 선점하고 그리고 우리도 수익을 얻고 이제 이런 분위기로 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간절합니다. 여러분도 빨리 Bakkt 오픈했으면 하는 생각이 있죠? 근데, 어, 바-, 빨리 Bakkt를 오픈해도 좋지만 지금 더 기회이기도 합니다. 좀 더 모을 수 있잖아요. 좀 더 우리가 XRP를 사서 모을 수 있고 좀 더 더 투자를 할 수 있다라는 거죠. 너무 막, 막 백, 백만 원, 막 삼백만 원 이렇게 투자를 하지 못하더라도 뭐 이만 원, 삼만 원, 오만 원, 뭐 많으면 십만 원 이렇게 해가지고 투자를 할 수 있잖아요. 우리가 밥을 좀 안 사 먹는다, 하루 정도 안 사 먹는다라고 생각을 하고, 하루 정도는 뭐 담배를 피우지 않는다, 하루 정도는 뭐 술을 먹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고, 어, 여윳돈으로 우리가 코인을 더 모을 수 있잖아요. 우리가 하나만 사더라도 열 개만 사더라도 이게 만약에 오백 불, 백 불이라 된다면은 그거는 우리가 큰 수익을 얻는 거잖아요. 그렇듯이 우리가 좀 더 모을 수 있는 기간을, 어, 더 주어지게 된 거다. 그래서 결국은 이 Bakkt는 열리게 될 것이기 때문에 조금 늦춰진 거는 우리에게는 큰, 어, 큰, 어, 기회이다. 그래서 조금 더 이제 저도 내일이나 좀 내일 모레나 좀 상황을 보면서 조금 더 매수를 할 수 있으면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 Bakkt가 왜 문이 안 열렸냐라는 이런 고민 속에서 좀 있었을, 있으셨을 것 같은데 너무 고-, 걱정하지 마시고요. 빨리 미국의 이, 이 셧다운이 빨리 마무리가 됐으면, 어, 마무리가 되, 되는 것을 여러분들, 어, 생각을 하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오늘 방송은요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 더 좋은 소식으로 네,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늘 감사드리고요. 또 좋은, 어, 댓글도 남겨주시고 막 이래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제가 말주변이 잘 없고 조금, 어, 그렇지만 잘 설명도 잘 못 드리는 것도 많지만 이제 앞으로 점점 나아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방송이 또 유튜브 방송이 또 새내기잖아요. 제가 또 많이 해본 그런 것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많은, 어, 제가 가다듬어야 될 부분도 많고 좋은 아이디어를 제, 아이디어를, 어, 제공해서 여러분들에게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제공해야 될 입장도 있고, 또 다른 사람들을 따라가는 방송이 아니라 나, 저만의, 저만의 또 제 채널만의 그 캐릭터를 가지고, 어, 여, 여러분들에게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어, 루트, 그런 채널의 그 방향이 설정이 되었으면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해해 주시고요. 또 응원해 주시고, 어, 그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좋아요, 구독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 그럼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